하늘은 맑고 바람은 선선합니다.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기 좋은 오늘, 자유와 평화 수호의 유엔 정신을 기리기 위해 유엔기념공원에 세계인이 모두 모였습니다. 이십사일 UN의 날을 맞아 부산 유엔기념공원에서 한국전 참전 유엔군 전몰 장병을 추모하고 자유와 평화 수호의 유엔 정신을 기리는 제육십칠 회 UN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기념식은 오전 열한 시 허남식 부산시장과 참전국 외교사절, 김봉현 외교통상부 다자외교조정관을 비롯해 국내외 참전용사, 육해공군 장병 등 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영국, 터키, 캐나다 등 해외에서도 참전용사와 유가족이 참석했습니다.
The U N cemetery, of course, was given from Korea to the United Nations uh, to honor those uh, who fell during the Korean War. And as we see today, it continues uh, to be a place of respect and honor. Uh,
아, 아, 오케이.
I think today is a very important day for two reasons. One, it's very important for the families that have traveled from such a long way um, to come and see the fallen heroes. And for them, it is very important. In some cases, it's their first visit. And they are so pleased to see that the sacrifice made by members of the family was worth it when they see Korea today. Second, it's a very important day because to remind us how important peace is around the world.
기념식은 십일 개국 안장국 국기 입장으로 시작돼 국민의례와 부산 시민이 참전국 용사와 국민에게 보내는 감사의 메시지를 담은 영상물 상영과 기념사, 조총과 묵념, 추모공연, 감사패 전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추모공연으로 부산시립소년소녀합창단이 도라지와 비제의 로망스를 합창했습니다. 또 한국전쟁 직후 부산 지역 재건 사업에 힘썼던 미군 군수사령관 리처드 위트컴 장군의 미망인 한묘숙 여사를 초청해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행사 당일 아침에는 육해공군 장병이 이천삼백 기의 개별 묘역에 국화를 헌화하고 그들의 희생을 기렸습니다. 유엔 기념공원에서는 삼십일 일까지 국화꽃 전시회가 열리고 이십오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는 유엔 평화 대축전이 열리는데요. 전몰 장병들의 고귀한 희생과 평화의 소중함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엔 기념공원에서 엔에스피통신 도남선입니다.